윤석열 총선 이후에 검찰 조직의 권력 유지를 위해 나아갈 노선을 재설정하면서 문재인 대통령님의 탄핵을 준비해왔다라는 가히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시사발전소의 한진입니다. 지난 9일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이 충격적인 내용을 페이스북에 공개를 했습니다. 이 청와대 하명 수사 그리고 선거 개입 의혹 사건 수사가 바로 문재인 대통령의 탄핵을 염두한 수사다, 뭐 이런 내용의 글이었죠. 조국 전 장관이 이제 페이스북 글을 통해서 전한 이 검찰의 정말 거대한 이 흑막의 내용은 이겁니다. 4.15 총선 때 집권 여당의 패배를 예상하면서 이른바 울산 사건의 공소장을 검찰이 작성을 했는데, 이것의 이유가 자신들의 이 권력 유지를 위해서 대통령을 탄핵하기 위한 밑자락을 깐 것이다 라는 것인데요. 정치검찰의 행보와 누가 봐도 정치적으로 이 대권 후보의 입지를 만들고 그리고 미통당의 워딩을 그대로 가져다 쓰는 윤석열의 발언 등으로 봤을 때 조 전 장관의 이러한 주장은 매우 신뢰가 갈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울산 사건의 공소장의 내용으로 대통령 탄핵이 가능하다고 하는 2020년 2월 신동아의 기획 인터뷰의 내용을 이 조 전 장관이 페이스북에 공유를 했는데요. 해당 내용의 기사에는 공소장의 핵심 피해자 백원우 전 민정비서관의 이름은 17차례 등장을 하는데, 검찰은 울산 사건 공소장에 문재인 대통령을 무려 총 35회나 적시를 해둔 그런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런데 기사의 내용이나 공소장의 내용을 확인을 해보면 어이가 없는 게 뭐냐면요. 이 검찰은 정확한 물증도 없으면서 대통령만 무려 35차례나 언급을 하고 있다는 점이죠. 이후 이 공소장이 어떤 방식으로든 간에 나쁘게 쓰일 목적을 갖고 있구나라는 느낌이 정말 강하게 받게 만드는 그러한 대목이죠. 그리고 해당 기사는 전문가 12인이 말하는 탄핵, 뭐 이런 제목으로 올라간 글인데요. 여기에 참여한 전문가는 박관우, 허영, 안창호, 신평, 하창우, 김현, 그리고 김태훈, 권경애, 장영수, 만만기, 이회창, 그리고 전 검찰총장, 뭐 이러한 인물들이 전문가 12인으로 참여를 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냥 누가 봐도 지금의 미통당과 아주 오랜 기간 동안 함께 해왔던 인물들의 주장만 모아다가 전혀 중립적이지 못한 시각으로 미통당과 극우 세력의 입장만 대변해서 글을 썼습니다. 이 기사글에서 가장 황당했던 게 뭐였냐면요. 기사글에 이런 글이 있더라고요. 진보 성향 변호사 단체인 민변 소속 변호사마저 비판에 나섰다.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민변 변호사는 권경애예요. 참고로 말하자면 권경애의 이 황당한 발언에 대해서는 제가 최근에도 언급한 적이 있었죠. 조 전 장관을 비판하는 글을 계속 써왔던 인물인데, 국민들이 조 전 장관에게 정신적인 피해를 입었다, 뭐 이런 허무맹랑한 소설을 써 내려가던 인물입니다. 말끝마다 국민, 국민 이야기를 하는 게 그냥 딱 봐도 조선일보의 스피커예요.
이 사람이 말하는 국민들의 정서는요, 어느 나라의 국민의 정서이고 의지인지 황당하기만 하죠. 그런데 이런 어이없는 권경애의 발언은 어느 언론사가 아주 많이 인용을 하고 있고요. 권경애의 발언이 마치 법조계의 대표적인 발언이냐 기사화를 하고 있죠. 어디겠습니까? 바로 조선일보죠. 쉽게 말해서 권경애는 극우 집단들의 스피커 노릇을 하고 있는 인물인 거예요. 그러니까 조선일보가 그를 자극적으로 쓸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진중권 같은 인물인 거고요. 민변을 대변할 인물도 아니고요. 국민의 마음을 대변할 인물도 전혀 아닌 겁니다. 그런데 신동아는 마치 민변조차 등을 돌렸다라는 뉘앙스로 글을 이렇게 올렸습니다. 그러니까 권경애 같은 인물들만 모아놓고선 각계각층의 전문가들이 입을 모아 이 울산 사건을 두고서 문재인 대통령의 탄핵에 충분한 사유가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었던 겁니다. 이때 심재철 당시 자유한국당 원내대표도요, 이런 언론 플레이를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서 문재인 대통령의 연루 사실이 조금이라도 나온다라고 하면 탄핵을 추진하겠다. 대통령이 실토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총선 이후 21대 국회가 구성되면 곧바로 국정조사와 특검을 추진하겠다. 이런 발언을 했었죠. 그러니까 대놓고 검찰과 언론이 짝짝꿍하면서 미통당의 재집권과 이 검찰의 권력 유지를 위해 4.15 총선 이후에 정말 뻔뻔하게도 행동을 하고 있는 겁니다. 조 전 장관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죠. 한국 검찰은 시류에 따라서 그리고 조직의 아젠다와 이익에 따라서 맹견이 되기도 하고 애완견이 되기도 한다. 검찰은 정치적 민주화 이후에도 민주적 통제를 거부하고 OECD 국가 중에서 최강의 권한을 휘두르는 살아있는 권력으로서 행사해왔다. 그리고 한국 검찰은 준정당처럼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죠. 지금까지의 정말 말도 안 되는 정치 언론 플레이를 해왔지만 그나마 가장 최근에 윤석열이 터뜨렸던 이 망언이 있지 않습니까? 정치적으로 문제가 될 것을 본인도 뻔히 알면서도 독재와 전체주의를 언급해가지고 극우 세력의 지지율을 끌어올리는 이 정치 행보를 하는 거, 그리고 이걸 미통당이 적극적으로 옹호해주고 있는 거, 이걸 보면서도 윤석열이 이끄는 검찰이 준정당으로서 움직이지 않는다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그런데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언급하고 싶지는 않지만요, 이번에도 진중권 씨가 난리를 칩니다. 역시나 논리가 없는 황당한 소리였는데요. 뭐 이런 얘기를 해요. 탄핵을 무슨 검찰에서 하느냐. 국회의원의 3분의 2의 동의를 받아서 헌법재판소에서 판단하게 되어 있다. 그리고 대통령은 재임 중에 소추당하지 않는데 기소도 못하는 사건에 대해서 탄핵 사유가 될 수는 없다. 뭐 음모론을 펼치더라도 좀 그럴싸하게 좀 펼쳐라. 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진중권 씨의 이런 발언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아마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저랑 굉장히 똑같은 어떤 생각과 마음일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언급하고 싶지도 않은 인물이지만 혹시나 이런 주장에 혹하는 사람들이 있을까봐 제가 굉장히 우려스러운 마음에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일단 진중권이 조 전 장관님의 글을 다 이해를 하지 못하고 이러한 비판의 글을 올렸다고 생각이 드는 거, 이거 딱 하나만 짚을게요. 검찰이 탄핵을 위한 어떤 밑자락을 깐 것이다. 이것이 조 전 장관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입니다. 즉 검찰이 탄핵을 했다, 탄핵을 위해 절차를 밟았다 이런 것이 아니라 탄핵을 위한 밑밥을 깔았다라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언론들이 이것을 가지고서 탄핵의 명분을 삼아가지고 전문가들의 말이랍시고 이렇게 기사를 올린 거, 이게 일파만파 언론들이 받아써가면서 허위 날조 정보들을 양산해 나갔다면 미통당이 또 이걸 들먹거리면서 탄핵의 명분을 분명히 세웠었겠죠. 결국 탄핵을 위한 명분 만들기를 검찰에서 준비했다라는 것인데 바보같이 3분의 2 동의를 받아야 한다라고 하는 동문서답으로 버럭을 하고 있습니다. 안타깝네요, 정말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이렇듯이 전문가도 아니면서 전문가인 척하는 사람들이 있고요. 그리고 이런 자들의 망언을 해당 집단에서의 대표성을 띠는 발언이냥 써내려가는 언론들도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언론들이 다 이러하죠. 그리고 그러한 언론이 마치 매우 공정하기에 무한한 신뢰를 하고 있는 깨어있지 못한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이러한 모두가 참 안타까울 뿐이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다소 제가 일정 때문에 급한 마음에 너무 이렇게 빠르게 이야기하고 저도 뭔가 정리되지 못한 멘트로 정보를 전달해 드린 것 같아서 굉장히 좀 죄송스럽습니다. 다음에는 조금 더 정리해서 이러한 소식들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모두 감사합니다.